네, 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빌리브 헤리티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제가 대구 TBC에서 촬영을 갔던 곳이에요. 모델하우스를 제가 한 3번 정도 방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내부 영상을 이제 좀 보여드리려고 TBC가 방송되고 나서 그 다음날 기점으로 좀 녹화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내부는요, 상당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또 가격도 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되는 게요, 발코니 확장비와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어요. 잠시 뒤에 주변 아파트와 가격 비교도 해서 보여드릴 거고요. 그럼 오늘 보여드릴 건요, 아파트의 입지와 내부 모습, 가격, 상권과 인프라, 그리고 인근 아파트와 가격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빌리브 헤리티지 현장입니다. 2023년 8월 입주 예정으로 146세대예요. 올해 기준으로 대구의 전체적인 아파트 거래량은 줄었지만은 대형 평형 아파트 거래량은 줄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형 평형이 여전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빌리브 헤리티지의 경우는 50평대 이상의 대형 평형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고급화 전략으로 내부 인테리어의 무상 옵션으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탈리아하고 독일 제품이라고 합니다. 입지를 설명드리면요, 지하철은 대구은행역에서 도보로 11분 거리인데 실제 여기 사신 분들이 지하철을 이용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자차를 이용해서 이동해야 하기 때문에 서쪽에 동로와 신천대로, 그리고 남쪽으로는 달구벌 대로가 있어서 교통이 용이할 것 같습니다. 마트는 수성하이츠 지하에 엄청 큰 서우마트가 있어서 편리하고요. 주변에는 신천시장이 있고 곧 롯데시네마도 들어올 예정이고 스타벅스도 몇 개 있죠. 견본주택 내부는 제가 출연을 한 대구 TBC 영상을 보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2층에 올라오면 일반적인 견본주택과는 인테리어 자체가 달라요. 그리고 음료는 메뉴판이 있어서 상담할 때 신청하면 주더라고요. 또 내부를 보면은 일반 견본주택은 좁은 공간에 얼마나 효율적으로 사용하느냐에 초점을 맞췄다면은 빌리브 헤리티지의 경우는 얼마나 매력적인 공간인가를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유상 옵션도 있지만요, 옵션에 미포함인데 고객이 만약에 이런 인테리어를 원한다고 하면은 제품의 제조사를 연결해주는 시스템이었고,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는데 자산가들은 가족 사진이나 그림 등을 보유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픽처 레일이라고 있어요. 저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상권은 신천시장으로 대구에서 가장 유명한 곳 중에 하나죠. 저녁 되면은 직장인들이 많이 오는 곳입니다. 신천시장을 중심으로 주변에 이제 주거 지역이나 아파트들이 몰려 있는데 거주 인구가 증가를 하다 보니까 상권은 더 살아날 수밖에 없는 거죠. 바로 옆에 롯데시네마가 입점 예정이고요. 달구벌대로에서 청구고등학교까지 전부 활성화되어 있는 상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많은 먹을거리, 즐길거리가 있다는 거죠. 바로 옆에는 또 신천이 있어요. 한남동이 강북에 있으면서 높은 가격을 노릴 수가 있는 게 바로 남산이 보이고 한강이 보이는 view 때문이잖아요. 바로 옆에 신천이 있어서 저녁에 산책도 가능하고 운동도 가능하고요. 도시에서 삭막한 건물만 보다가 자연을 누릴 수가 있는 곳입니다. 이제 인근 아파트와 가격을 비교해 볼 건데요. 저는 빌리브 헤리티지의 가격이 합리적이라고 보는 게 주변에 신축 아파트가 없어요. 대부분 10년이 넘는 아파트라고 하더라고요. 신축이 있다고 하더라도 또 대형 평형이 없고요. 범어 사동과 평당 가격 비교로 하면은 많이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성 태영 데시앙입니다. 2008년 4월 입주를 했고요. 718세대예요. 169A 타입 51평 기준으로 이야기를 드리자면요. 2021년 5월에 12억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 2022년 8월에 9억 6천만 원 거래로 20% 하락을 했습니다. 현재 11억 원대 호가가 형성되어 있어요. 자, 10년 넘은 구축 아파트가 11억 원대인데 신축의 무상 옵션에 베란다 확장까지 저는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됩니다. 빌리브 헤리티지에서 정리하겠습니다. 달구벌대로 신천대로의 접근성이 좋고요. 상권과 마트, 영화관까지 인프라가 훌륭합니다. 여전히 수요가 있는 대형 평형의 고급 아파트 이미지로요. 인근 아파트와 가격 비교를 하면은 높겠지만 주변 아파트가 10년 이상 된 구축이라는 점, 또 주변의 신축 대형 평형 점을 고려한다면은 수요층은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고급 아파트로 무상 옵션 제공 및 베란다 확장비 무료를 생각한다면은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보여집니다.